아, 연말이 다가오면서 여러분들 회사 모임이나 송년회 너무 많죠. 불편하고 어색한 송년회 자리, 특히 불편한 직장 상사님 아니면 어색한 직원분들과 함께하는 자리라면 더욱더 조금 그럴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은 이렇게 나와 맞지 않은 불편한 모임에 꼭 나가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은 좀 괜찮다고 생각하시나요? 나와 맞지 않는 모임, 아, 불편해도 나가야지. 아니야, 안나가도 돼. 과연 여러분들의 선택은?
어머, 이건 꼭 해야 해! 동의율 퀴즈는 나와 같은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얼마나 될지 맞추는 게임이야. 먼저 의견을 묻는 질문에 투표한 뒤 나랑 같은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이 중에 얼마나 될까? 퍼센테이지를 예상해서 입력하면 돼. 오차범위 이십 퍼센트 내에서 투표 결과랑 가까울수록 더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어. 어때? 어렵지 않지? 재밌는 퀴즈도 즐기고 상금도 받아갈 수 있는 동의율 퀴즈. 지금 바로 참여해 보자구.
아, 여러분, 저는 솔직히 안 나가도 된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굳이 왜 불편하게 나가? 난 안 나가도 된다에 한 팔십? 안 나가도 돼. 어, 그렇죠. 낙첨의 달인님 안 나가도 돼. 오, 맞아요. 아니, 왜냐면 옛날이면 그 좀 이렇게 단체 생활이 너무 또 중요하기도 하고 또 같이 했을 때 소통되고 공감되는 이런 얘기들이 있잖아요. 근데 요즘은 조금 일은 일, 사적인 건 사적 이렇게 좀 나뉘어지는 것 같아요. 음. 뭐 엠지라고 말하긴 그렇지만 엠지의 생각은 그렇습니다. <laughs> 어. 아, 탱글오징어님 거기 가야 술을 먹을 수 있어서. <laughs> 불편해도 술 마시러 혼술이 더 맛있지 않나요? 혼자 딱 여유롭게 보고 싶은 티비 프로그램 틀어놓고 한잔 하는 게 더 맛있지 않아? 이건 완전히 틀어질 것 같아요. 저도 의견이 궁금하긴 한데 여러분 결과 나오셨을까요 지금? 어. 아, 안 나가도 돼. 맞아. 저도 안 나가도 될 것 같아. 음. 이에 팔십. 그러니까 난 안 나가도 된다. 난 완전 팔십. 전 사실 백 하고 싶어요. <laughs> 저는 어떻게 하면 안 나갈 수 있나를 생각하는 것 같아. 어, 내가 감기 걸린 것 같기도 하고 코로나 안 가. <laughs> 한번 결과 볼까요? 음. 자, 와, 안 나가도 된다. 팔십육 점 삼. 맞아. 요즘은 분위기가 그렇다니까 안 나가도 돼. 성별 한번 볼게요. 오, 와우. 저 역시 여러분들 안 나가도 된다는 의견이 압도적으로 많네요. 그렇다면 이건 연령별 한번 봐야 돼. <gasps> 역시 우리 십 대 친구 장하다! <laughs> 안 나가도 돼. 맞아. 안 나가도 돼. 오늘 멀리 가셨어요? 어, 아, 이십 대 분들도 그래도 이십 대 분들이 조금 더 나가야 한다. 봐봐. 지금 이십 대 분들이랑 오십 대 분들이랑 의견이 진짜 비슷하다니까요, 여러분. 어. 한번 보면 삼, 사십 대 분들이 의견이 비슷하고 이십 대랑 오십 대 분들 의견이 비슷해. 음. 와, 근데 역시 우리 여러분 너무 좋습니다. 맞아. 안나가도 돼. 어. 아유, 뭐하러 나가. 그죠? 창문 이장님 크죠? 어, 안나가도 돼. 아, 불쌍하다는 말은 짝이 없다는 뜻이에요. 혼자 사는 사람을 가리키는 데서 유래. 너무 좋은 정보다. 감사합니다. 지식정보. Thank you.